초강력 수세미 클린샷! 시커멓게 타고 그을리고 눌어붙은 찌든 때 때문에 많이 고민스러우시죠? 초강력 수세미 클린샷으로 해결해보세요. 세제 없이도 냄비 바닥에 오래된 탄때, 눌어붙은 묵은 때, 시커멓게 탄 뚝배기를 문질러만 주면 간편하게 싹싹! 다이스톤 특수 소재의 초강력 수세미 클린샷! 빠른 시간과 파격적 비용으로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두께 또한 이렇게 두툼해서 설거지할 때 그립감 good! 여러 번 오래오래 사용해도 끄떡없습니다. 세척 또한 이렇게 물로만 씻어주면 다시 새 것처럼. 그러니까 클린샷은 일회용이 아니라 한 장 갖고 오래오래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무려 32장이면 두고두고 한참 동안 사용 가능. 이렇게 잘 안 드는 칼도 클린샷으로 갈아주면 싹싹! 누렇게 된 찌든 거름망, 이렇게 캔에 인쇄된 글자도 강력하게 싹 지워버리는 초강력 수세미 클린샷! 여기에 찐득찐득한 후드망도 확연하게 달라진 모습이 바로 내 눈앞에 펼쳐집니다. 계란찜 잘못해서 태워먹은 뚝배기도 초강력 수세미 클린샷으로 설거지 고민 클리어하게 해결 오케이! 고기 양념으로 눌러붙은 불판도 클린샷으로 닦아만 주면 이렇게 깨끗하게. 아직도 까맣게 그을린 불판과 화롯대, 닦기 힘든 캠핑용품 때문에 망설여지시나요? 이제 개운하지 않은 세척력과 번거로움을 베테랑 수세미 클린샷으로 말끔히 해결하세요. 언제 어디서나 세제 필요 없이 물만 적셔 살살 문질러 닦아만 주면 오케이! 녹슨 작두도 클린샷으로 닦아주면 새 것처럼 죽은 날을 다시 살려드립니다. 깔끔한 신세계를 원한다면 다이스톤 특수 소재의 초강력 수세미 클린샷에게 맡겨주세요.
와, 이 초강력 수세미 클린샷 정말 너무너무 신기해요. 탄 때, 찌든 때, 녹슨 거 너무너무 쉽게 잘 닦이고 오래 쓰고 더군다나 국내산이잖아요. Made in Korea.
잠깐! 클린샷은 주방용품만 아니라 여지껏 사용안에 덕지덕지 녹슨 공구도 손보지 않은 납도 쓱쓱 문질러주면 반짝반짝! 뻑뻑한 녹슨 가위도 다시 원래 기능대로 만들 수 있어요. 정말 놀랍죠? 의자도 클린샷으로 싹싹!
녹슨 자전거도 클린샷으로 닦아만 주면 깨끗하게. 엄청난 구성에 또 한 번 놀라실 겁니다. 10장에 10장, 10장을 더, 무려 30장, 여기에 2장을 더, 총 32장이 고작 29,800원. 정말 29,800원? 정말 32장 모두가 29,800원. 한 장당 고작 932원밖에 안 되는 초강력 수세미 클린샷. 오래오래 한참 쓰고도 남습니다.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이번엔 탄때! 자, 우리나라 음식들은 소스 음식들이 굉장히 많죠. 고추장, 간장부터 시작해서 소스 음식이 많다 보니까 음식을 하다 보면 타거나 눌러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도요, 웬만한 수세미는 안 되죠. 하지만 초강력 수세미 클린샷만 있으면, 자, 물만 묻히세요. 세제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문질러만 주시면 보세요. 어떠한 수세미로도 어떠한 세제로도 잘 지워지지 않던 묵은 때, 찌든 때, 탄때 같은 경우가 이렇게 싹싹 문질러만 주시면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마지막으로 물만 틀어서 한 번만 딱 헹궈 주시면 보세요. 깨끗하게 닦였죠? 이렇게 끝내보세요.
세제 필요 없이 물만 한 번 적셔 살살 닦아 문지르기만 하면 끝! 이렇게 시커멓게 태워먹은 주전자도 문질러만 주면 간편하게 싹싹! 강력하게 붙어있는 찌든 때도 살살 닦아만 주면 순식간에 싹! 어떠한 묵은 때도 찐덕찐덕 잘 닦이지 않는 때도 모두가 말끔해지는 마법 같은 손길. 여기에 욕실에 시커멓게 낀 줄눈 곰팡이도 클린샷! 배수구에 낀 지저분한 때도 클린샷으로 새 것처럼 반짝반짝! 이렇게 잘 안 드는 칼도 클린샷으로 갈아주면 싹싹! 녹슨 작두도 클린샷으로 닦아주면 새 것처럼 죽은 날을 다시 살려드립니다. 다이스톤 특수 소재의 초강력 수세미 클린샷! 엄청난 구성에 또 한 번 놀라실 겁니다. 10장에 10장, 10장을 더, 무려 30장, 여기에 2장을 더, 총 32장이 고작 29,800원. 정말 29,800원? 정말 32장 모두가 29,800원. 한 장당 고작 932원밖에 안 되는 초강력 수세미 클린샷. 오래오래 한참 쓰고도 남습니다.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